아, 그래요?
네. 위아래 다 짤 수 있고 저희는 못 째는데 쟤네들이 짤 수 있는 자리가 저, 저 자리예요.
일로 갈게요, 그럼.
딱 헤드 째야 되는 공간.
지렁이 메타다.
자, 이 나무에 붙을게요. 뒤 보면서. 제 사람 있다.
어.
엔더블유.
스나총 존나 기네.
한 명 기절.
에이씨. 저기서 안 보여. 아, 확인.
한 명 더 기절.
어? 어디죠?
어딘지 위, 어딘지 위치 파악 안 됐거든요. 제, 제, 제 뒤에서 살리면 될 것 같아요.
소리는 엔더블유인데. 봤다.
아, 확인.
저 살려주셔야 돼요.
개피. 어, 기절 안 됐어?
저, 저 살려주세요.
킬.
저 뛰어와서.
이렇게 살, 이렇게 살. We are safe.
아, 일어나서 살려야 돼요.